우리 안에 은근히 자리 잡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즐기기보다는 뭔가 금욕적이고 절제하는 것이 이게 더 영적인 것이다라는 생각이 우리 안에 깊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즐긴다라고 하면 이게 뭐 긍정적인 게 아니라 무언가 부정적이고 세상적이다, 세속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런 기준으로 본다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죠? 감정 없는 의지적인 인간이 최고의 그리스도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오직 금욕하면서 행복해지려고 하는데 그만 다 잘라내고 의지적으로 행하기만 하는 그리스도인이 최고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 알죠. 우리는요, 무언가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잘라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욕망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은 이것을 부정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욕망과 갈망을 키우라고 말하죠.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다른 것을 욕망하지 말고 올바른 것을 더 열정적으로 욕망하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욕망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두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토록 만족과 행복을 다른 것에서 얻으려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찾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완전한 만족을 누릴 때, 그 안에서 너무나 즐겁고요, 그 안에서 너무나 기뻐라고 할 때 하나님은 더불어 너무나 기뻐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너무나 즐거워하고 그분이 나의 최고의 가치고 그분이 나의 보물이고 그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당연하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열심히 일해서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즐거워함으로써 하나님을 영광되게 한다라는 것이죠.